네, 정순주의 하프타임 오늘은 특별한 곳에서 합니다. 그라운드 위에서 멋진 남자를 만날 건데요. 김근한 선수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경남에프씨 공격수 김근환입니다.
네, 김근한 선수 요새 좀 볼 수가 없었어요. 부상으로 좀 고생했다고요.
네, 이제 시즌 시작 전에 이제 동계훈련을 하면서 이제 무릎 부상이 있어가지고요. 어, 수술도 하고 재활도 하고 이제 곧 이제 복귀할 예정입니다. 네.
팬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던데 복귀 임박이라 그랬잖아요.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?
기본적인 건 다 했고요. 이젠 좀 더 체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뭐 인터벌이나 이런 걸만 남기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다음 주 정도에는 이제 팀 훈련에 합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빨리 합류해서 또 멋진 모습 보고 싶은데 어, 김근한 선수와 경남에 작년 후반기에 이제 합류를 했잖아요.
네.
좀 같이 일 년을 지내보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?
네, 우선 뭐 안팎으로 다 엄청 끈끈한 팀 같아요. 예. 뭐 안에서도 한마디로 뭐 안에서도 잘 뭉치고 밖에서도 잘 뭉친다 이렇게 예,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말컹과 함께 앞선을 또 지키고 있는데 말컹하고 좀 사이가 좋나요? 대화는 잘 돼요?
네, 우선 말컹이 어리고 흥이 넘쳐요. 그래서 뭐 먼저 다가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같이 뭐 잘못된 부분에 뭐 통역 불러서 같이 얘기도 하고 예, 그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.
근데 말컹하고 또 새로운 콤비 별명이 있다고 들었어요.
<laughs> 이거 뭐 제가 원한 건 아닌데 <laughs> 운동할 때부터 누군가가 자꾸 근컹 근컹이라고 불러가지고 <laughs> 이젠 모든 뭐 후배들도 그렇고 동생들도 그렇고 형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자연스럽게 뭐 근한이보다는 근컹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
선수들이 부르기 편하게 말컹 그리고 근컹 이렇게 하나 봐요.
네, 근데 가끔씩 제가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. 컹만 이젠 들리다 보니까 빨리 빨리 말하면 컹컹 그러니까 진짜 못 알아들을 때도 있, 많더라고요. 예.
어, 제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네. 유희열, 김수로, 유재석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
부정하고 싶은데 전 것 같네요. <laughs>
닮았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.
네네.
이 중에서 좀 누구랑 더 닮았다고 생각하세요?
뭐, 어, 뭐 세 분 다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서 뭐 세 분 다 좋은데요. 굳이 꼽자면 배우인 김수로 씨를 꼽고 싶습니다. 예.
공격수로 뛸 거잖아요. 근데 세레모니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.
뭐 작년에 이제 이적해서 왔을 때 공격수로 뛸 때 이제 골을 넣었는데 와이프가 멋있는 것 좀 하라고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하겠다고 했는데 막상 골을 넣고 이제 얼싸안고 좋아하다 보니까 한 번도 못했어요. 그래서 말은 안 하지만 아마 마음속으로 아마 좀 아쉬워하고 그러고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어, 그러면 또 이 아쉬움을 여기서 풀어야겠죠. 그래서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아내를 위한 세리머니, 제가 골 외칠게요. 세리머니 보여줄 수 있으시겠어요?
네네.
음, 알겠습니다. 굉장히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김근한 골! 어, 아내분이 이거 영상으로 하나 마련해서 또 끝까지 평생 간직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너무 오글거려요. 이거 티비로만 보다가 진짜 제가 하니까 예, 머릿속이 하얘지네요. 예, 지금.
아니, 본인은 부끄럽지만 가족들은 <laughs> 행복한 걸로.
네.
아니, 그런데 사실 요즘에 축구에 또 사랑꾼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.
네, 그죠.
거기다가 또 딸바보라고 들었거든요.
근데 누구나 다 공감할 것 같아요. 딸 아이 아빠는 모두 다 딸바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하나만 해도 천재 같고 애가 <laughs> 뭐 하나만 해도 크게 된 인- 인물 같고 그런데 예, 뭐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또 생일이라고 조만간, 그래서 제가 또 영상 편지 하나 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
네. 네, 이제 칠월 이십삼일 날 생일인데요. 이제 뭐 아빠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곁에 자주 없고 그러게 너무 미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지만 또 이게 제 직업이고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는 열심히 할 테니까 음, 건강하게만 정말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의 가족 팬들한테 짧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선 지금 현재 저희가 이 위잖아요. 뭐 봤을 때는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지금 뭐 순조롭게 저희는 잘 준비한 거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팬들도 많이 와주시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얼른 복귀를 해서 골을 넣고 이게 환호성을 듣고 싶습니다. 예.
네, 그 환호성 빨리 듣기를 기대하면서요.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정순주의 하프타임 생방으로 놓치신 분 계시잖아요. 그럴 때는 아쉬워하지 마시고 저희 엠스플 에스엔에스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지금 하, 아래 하단으로 나가고 있는데요. 자막 확인해 주시고요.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김근한 선수와 함께했던 하프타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 지금까지 정순주의 하프타임이었습니다.